목 주름, 얼굴 라인도 예뻐지고 얼굴이 작아지는 효과가, 이런 말씀까지 듣게 되시고 어디서 뭐 했어? 뭐 했나? 나 예뻐졌는데, 이런 소리를 많은 회원분들이 체험반이니까. 안녕하세요, 추언니입니다. 항상 그 무거운 목과 어깨 때문에 고통을 호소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사실 이런 통증은요, 잘못된 자세 때문에 와요. 등의 중요성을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등 운동을 굉장히 소홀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등의 근육에 힘이 부족하면 자세가 바르지 않게 되고 등이 굽습니다. 등이 굽으면서 거북목 형태가 되죠. 즉 목이 앞으로 나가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등의 힘이 부족하면 이 견갑골이 뜨게 돼요. 등을 둥글게 만들고 연결되어 있는 목은, 무거운 목은 앞으로 나오게 되죠. 특히 요즘에 그 스마트폰 분들, 보는 분들이 많아서 목과 어깨가 아픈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우리는 오 킬로그램짜리 수박 한 통을 매일 이고 다니는 거하고 똑같아요. 머리 무게가 수박 한 통의 무게와 비슷하거든요. 이 무게가 바른 자세를 됐을 때는 수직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목에 그닥 무리가 안 옵니다. 하지만 거북목이 되었을 경우에는 사선이 되죠. 목이 지탱해야 될 무게는 오 킬로그램가 아니라 이 삼십 킬로그램에 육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두통에 목도 아프고 어깨도 아픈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등의 힘을 길러야 되는데요. 등의 힘을 기르기에 앞서서 또 바른 자세가 필요해요. 바른 자세, 즉 이 견갑골이 뜨지 않도록 자꾸 눌러주는, 등에 누르는 힘을 키워야 합니다. 등의 근력을 키워야 돼요. 그래야 바른 자세가 나올 수 있고요. 아픈 등과 어깨가 시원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운동, 제가 알려드리는 이 운동을요, 밥 먹듯이 하셔야 돼요. 일어났을 때 또는 의자에 앉아있을 때 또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딱 두 번 나누어, 나누어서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요. 밥 먹듯이 해주세요. 밥 먹듯이. 만성 통증이 싹 없어질 거예요. 제가 약속 드릴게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원리를 알고 들어가면 싹 고칠 수 있어요. 일단 바른 자세 잡는 연습부터 해볼게요. 이 날갯쭉지뼈 견갑골을 눌러야 된다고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생활 가운데 꼭 실천할 수 있는 문제니까 여러분 항상 등 누르자, 등 누르자 요거 외우고 다니세요. 항상 반복해 주세요. 각성해 주셔야 합니다. 네, 등을 누르게 되면, 즉 요 견갑골을 뜨지 않게, 이렇게 되면 견갑골이 뜨잖아요. 등과 견갑골 사이가 뜨잖아요. 그렇게 되면 등이 어떻게 돼요? 그렇죠. 굽죠. 굽으면 이 상태에서 이러고 다닐 수는 없잖아. 자연히 목은 앞으로 나오게 돼요. 그러면 배는 더 나와 보이고 키도 작아 보여요. 왜 이러고 다닐까? 네, 반성하시고 일단 등부터 눌러도 아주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일어날 거예요. 네, 등을 여기 견갑골 날개 쭉지뼈를 모으면서 눌러주면, 눌러주면 가슴이 살아나고 배가 들어가고 키가 확 커집니다. 머리가 또 수직으로 목 위에 앉기 때문에 네, 목의 부담이 정말 줄어들어요.
이것과 이것, 목의 부담이 어떻겠나 한번 여러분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항상 원리를 아시면요, 실천하실 수 있어요. 아셨죠? 네, 그 상태에서 그렇게 되면 어깨가 올라왔던 어깨도 내려가면서 어깨의 안정성이 좋아집니다. 그러면 어깨 충돌 증후군이라든지 팔을 올릴 때 뚝뚝 팔이 아프신 분들도 많이 개선이 될 거예요. 등을 누르는 거 하나만으로 정말 많은 변화가 있어요. 일어섰을 때나 의자에 앉았다고 가정을 하고 등을 눌러주, 등을 눌러줄게요. 견갑골을 눌러주면서 그러면 귀와 어깨의 수직선상이 맞게 돼요. 그죠? 이 상태에서 시작하셔야 됩니다. 팔을 W자로 들어보세요. 팔을 W자로 이렇게 됐죠. W가 됐어요. 이 상태로 목을 천천히 뒤로 젖혀 주시는데 머리의 무게로 굽은 등을 펴준다 생각하시면서 이때 앞목선이 늘어나야 돼요. 이 운동을 열심히 해주시게 되면 목 주름뿐 아니라 얼굴 라인도 예뻐지고 얼굴이 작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간단하지만 정확한 자세로 하셔야 된다는 사실. 네, 목 주름도 없어지고 목도 길고 날씬해질 수가 있을 거예요. 네, W자 만들었습니다. 등을 누르면서 이 상태에서 실시하셔야 돼요. 귀에 잘 보세요. 귀에 그 바베큐 있잖아요. 바베큐 이렇게 돌아가는 꼬치. 내 머리가 좀 잔인하지만 돼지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뚫어가서 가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꼬치가 어떻게 돌아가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돌아가죠. 그죠? 그대로 돌리는 거예요. 내 머리가 돼지 몸통이라고 생각하고 그대로 얘를 구심점으로 해서 쭉 뒤로 젖혀지게 되면 앞목선이 늘어나요. 앞목선이. 이렇게 W 만든 상태에서 쭉 입가에는 미소, 입꼬리 올린, 상, 올린 상태에서 시작. 쭉 앞목선을 늘려주세요. 속으로 열 번을 카운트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이때 중요한 것은 누르는 거예요. 누르는 것에 집중을 하셔야 합니다. 견갑골을 누르면서 일 번 앞목선을 늘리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절대로 기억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등이 굽은 상태에서 목만 올리게 되면요, 운동이 하나도 안 돼요. 하나도 안 되고 뒷목만 아파요. 뒷목이 접히면 안 돼요. 뒷목이 접히지 않고 앞목선을 쭉 마치 돼지 바베큐 꼬치 돌아가듯이 이렇게 해주시면요, 어, 이렇게 세 번 해주세요. 이렇게 세 번 해주시면 꾸준히 하시면 자세도 달라지고 이런 말씀까지 듣게 되실 거예요. 어디서 뭐 했어? 네, 뭐 했나?
뭔가 예뻐졌는데, 이런 소리를 반드시 듣게 되실 겁니다. 많은 회원분들이 체험담이니까 요거 하나만 하셔도 여러분 굉장히 많이 좋아지실 거예요. 꼭 명심하시고 이렇게 세 세트 어떻게? 밥 먹듯이 의자에 앉아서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스마트폰 보지 마시고 이 더블유 운동 해주세요. 정말 시원합니다. 두 번째 운동도 정말 시원해요. 그 대신에 어떻게? 바르게, 올바르게 해주셔야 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바닥에서 하는 운동인데요. 어, 침대 위에서 하는 것보다도 매트간 맨 바닥에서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이렇게 테이블 자세를 취해보세요. 취해보세요. 테이블 자세. 네, 테이블 자세를 취할 때 손은 모아주시고 무릎은 골반 너비로 벌린 다음에 발을 모아주세요. 이 상태로 시작을 합니다. 이 상태로 한 손을 열중쉬어 해주세요. 이때 중요한 점은 어깨가 올라오면 안 돼요. 어깨가 올라오는 이유는 뭐냐? 그렇죠. 등이 떠서 그렇거든요. 날갯쭉지 뼈가 떠서 그러니까 날갯쭉지 뼈를 쭉 누르세요. 준비 자세. 눌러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날갯쭉지 뼈 눌러주세요. 넷, 다섯, 스탑. 네, 이 상태에서 쭉 옆구리를 비틀면서 왼쪽 가슴을 열어주세요. 네, 그렇게 되면 왼쪽 그 날갯쭉지 뼈가 더 몸쪽으로 붙게 되죠. 이때 어깨가 등에 힘이 풀려서 어깨 올라오면 안 돼요. 쭉 등을 눌러서 날갯쭉지 뼈를 몸에 딱 붙인 다음에 이렇게 상체, 왼쪽 상체를 들면서 시선을 하늘 봐주세요. 집중하셔야 될 근육은 그렇죠. 등 근육이에요. 견갑골을 누르는 데 집중해 주세요. 열 번 속으로 카운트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후. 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무릎 골반 너비 벌리시고 손은 모으고 발은 모은 상태에서 네, 어깨 수직선상 밑으로 손이 내려가야 돼요. 이 상태로 오른쪽 손을 열중쉬어 등 누르기 하나, 이제 오른쪽 날갯쭉지 뼈 누르기 둘, 등에 힘주면서 등으로 밀기, 네, 등으로 누르기 다섯, 스탑. 이 상태에서 어깨가 올라오면 안 돼요. 쭉 오른쪽 옆구리 비틀면서 이때 집중하셔야 될 것은 등 날갯쭉지 뼈를 꾹 눌러주는 것. 속으로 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어깨 손 모으고 수직선상 손 모으고 팔 모으고 무릎은 골반 너비, 오른, 오른쪽 손 뒷짐 지고 등을 누르면서 오른쪽 날갯쭉지 등 누르면서 위로 열어주세요. 하나, 둘, 셋. 타겟 근육은 날개뼈를 덮고 있는 근육입니다. 여섯, 일곱, 여덟. 여러분 후 하면서 열, 후. 또 어깨 한번 눌러줄게요. 쭉 하나, 둘, 어깨 쭉 눌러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네, 마지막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같은 자세에서 뒷짐 또 지고 타겟 근육은 날개쭉지뼈 위에 있는 등 근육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오른쪽 누르면서 벌써 지금 눌러야 돼요. 누르세요. 누른 상태에서 젖힙니다. 위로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깨 올라오면 안 돼요. 여덟, 아홉, 열, 후. 어깨 눌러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네, 두 번째 세트는 앞에 보고 할게요. 골반 너비만큼 벌리고 손 수직선상 밑으로 내려와서 손 모은 다음에 발 모으세요. 그 상태에서 왼쪽, 왼쪽으로 뒷짐 치시고 어깨 누르기 하나, 어깨가 올라오지 않게 등 누르기. 타겟 근육은 네, 날개쭉지뼈, 견갑골 위를 덮고 있는 왼쪽 등 근육이에요. 쭉 눌렀어요. 그렇게 되면 어깨가 솟아나지 않습니다. 솟아오르지 않아요. 어깨 쭉 내려주고요. 이 상태로 열어줍니다. 쭉 열어서 위로 하나, 시선은 위에, 둘, 어깨 내리고 셋, 넷, 등에 집중해 주세요. 왼쪽 등 다섯, 여섯, 더 눌러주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어깨 한번 눌러줍니다. 하나, 이때 등을 눌러서 어깨가 솟아나지 않도록, 솟아오르지 않도록 어깨는 아래 방향으로 꾹 눌러주세요. 후. 네, 한번 마지막 왼쪽 등 한번 더 해줄게요. 발 모으고 손 모아서 뒷짐 지고 그대로 등 눌렀다가 젖혀주세요. 쭉 어깨 올라오지 않도록 하고 왼쪽 어깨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네, 오른쪽 어, 날개죽지도 살짝 누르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같이 네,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근데 왼쪽 어, 근육을 더 타겟으로 해주십시오. 일곱, 여덟, 아홉, 후!
어깨 눌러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네, 어깨 한번 돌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쭉 등을 동그랗게 말면서 앞으로 쭉. 후. 네, 정말 시원하죠? 이렇게 잠자리, 잠자리 들기 전에 이 운동 꾸준히 힘들지 않으니까 그냥 밥 먹듯이 해주세요. 거북목은 정말 고치셔야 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다 고치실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시고요.